일 분 출발. 셋째 날. 어, 우리는 보통 아홉 시인데, 그지?
예전에 학교 일곱 시에 수업 시작했으니까.
아유, 학생들 일곱 시에 수업 시작하려면.
여덟 시 시작한 학교도 있고. 짝수 날에 짝수차가 지나갈 수 있으니까 지금 우리, 우리 차가 짝수 번호니까 오늘 지나갈 수 있고 내일은 이 길을 못 지나가고 저 뒤에 있는.
응. 응. 아, 커피잔 색깔이. 그래. 동생 때문에 아침부터 커피도 얻어 마시고.
자, 쳐볼게요. 하나, 둘.
그, 이, 이 아파트에 한국 사람 많이 살아서.
음. 음, 신한은행도 있고 하나은행도 있어요. 바로 옆에.
음. 어? 와, 몇 층인데? 아, 안녕하세요.
어.
왜냐면, 음, 가격?
어, 임페리얼, 까라와치 임페리얼.
까라와치 임페리얼? 음, 가격? 그래, 다 사업하시나 보다. 안 바쁘고, 월요일 날
그러니까 그 월요일 오전에 이렇게 골프 치시고.
오전에 골프 치고.
Cabai? 야, 쌈, sambal. Sambal terasi? Sambal terasi. Sambal terasi.
어, 역시 예쁘네.
응.
골프장 음식.
골프하우스 음식은 음, 실패를 안 하지.
응. 왔으니까 쌈바 소스, 쌈바.
Sambal tera, sambal terasi.
쌈발 새우가 어제 해산물집 새우보다 더 큰 것 같다.
당연하지.
응,
거기는 가성비지.
응,
여기는 맛있는 <laughs> 클럽하우스인데.
응.
음.
그래, 클럽하우스인데. 음. 십 번 홀에서 시작. 응.
Nice. 네. 깃대 보고 치시면 안 됩니다.
아,
이 저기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면 돼. 우리 찍으러 볼 거야.
그래. 이 집들은 맨날 이거 소리 들어야 되는 거야? 그치? 때문에 치면 안 된다고?
왜냐면 여기는 지금 뒤에서 앞이 전혀 안 보이잖아.
응. 안 보여.
그러니까 신호등을 만들어 놓은 거야.
응. 음.
그래서 그 앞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린 근처 가면 다시 저 신호등이 바뀌어. 터치하는 부분이 있어. 그래서 우리도 여기서 티샷을 하고 가면 저 신호등을 딱 켜주고 가.
음. 우리가 켜준다고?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 홀. 다 물에 둘러싸여가지고. 아, 물에 둘러싸였어. 아,
여섯 시 안에 먹겠네. 여섯 시 안에 못 먹으면 되겠네.
그치. 집으로 사십 분?
예뻐요.
셋째 날 저녁은 치킨가스? 아주머니 직접, 색깔이 두 가지네? 쌈발 소스가?
어.
그러니까 빨간 고추, 파란 고추야?
어.
음, 그다 색깔.
빨간 고추. 맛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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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누가 주셨다 그랬지?
나 친구지?
음, 동생 친구가 주신, 어, 모카?
응, 만들어준.
어, 만들어준 모카 케이크?
응.
맛있겠다. 맛있게 먹읍시다요.
네.
케이크 또 맥주랑 어울리는데.
아, 그럼.
음. 그린 망고?
겉이 그, 그린이니까.
음.
왜 필리핀 가면 겉이 노랗잖아. 그렇지만 초록이지만 다 익은 망고야.
그렇지. 음, 우리 그린 망고는 잘 없는 것 같은데.
그렇지.
아닌가?